일본 항공우주 엔지니어, 한국에서 진짜 우주를 보다. 도쿄의 한 항공우주기업 연구소. 52세의 이와세 류노스케는 오늘도 책상 앞에 앉아 설계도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20년 넘게 일본의 로켓과 위성 시스템을 설계해온 그는 한때 일본 우주산업의 자부심이었다. 하지만 지금 그의 눈빛에는 더 이상 젊은 시절의 열정이 보이지 않았다. 반복되는 예산 삭감, 느린 의사결정, 민간과의 협력 부족. 일본 우주청 JAXA의 프로젝트는 수년째 제자리 걸음이었다. 그는 종종 생각했다. 내 기술자 인생이 이대로 허비되는 건 아닐까? 그러던 어느 날 한국이 민관 공동으로 제작한 로켓이 성공적으로 발사되었다는 뉴스가 들려왔다. 그 순간 류노스케의 세계관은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다. 내가 평생 보고 싶었던 장면이 한국에서 이루어지다니. 이것은 한 일본 엔지니어가 한국에서 다시 찾은 기술자로서의 자존심에 관한 이야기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와세 류노스케입니다. 일본 도쿄에서 항공우주 엔지니어로 일한 지 이제 20년이 넘었습니다. 젊은 시절 제가 이 분야에 뛰어들었을 때만 해도 일본은 아시아 우주강국이었습니다. 아니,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대학 시절 교수님들은 말씀하셨죠. 일본은 아시아에서 가장 앞선 우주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우리는 모든 경쟁자들보다 우위에 있다고요. 그 말을 믿으며 저는 밤낮 없이 연구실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로켓 설계도를 그리고 위성 시스템을 분석하고 발사 시뮬레이션을 반복했습니다. 그때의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 손으로 일본을 우주로 보내는 일에 참여한다는 자부심이 가슴 가득했으니까요. 한국? 솔직히 말하자면 그저 추격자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물론 한국도 노력하고 있다는 건 알았지만 우리 수준까지 오려면 아직 멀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로켓 프로젝트는 자꾸만 지연되었고 예산은 삭감되었으며 발사는 반복적으로 실패했습니다. 회의 때마다 들리는 말은 똑같았습니다. 내년에는 더 나아질 겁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하지만 내년이 와도 그 다음 해가 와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다는 것을요. 그 자부심은 세월 속에 멈춰 있었고 저는 그저 과거의 영광만 되뇌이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이 누리호라는 독자 로켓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기 시작한 건 몇 년 전이었습니다. 처음엔 동료들과 함께 그 뉴스를 보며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직 멀었어. 저건 우리 수준은 못 돼. 일본 연구소 내부 분위기는 그랬습니다. 한국이 아무리 노력해도 일본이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을 따라잡기는 어려울 거라는 암묵적인 합의가 있었죠. 저 역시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묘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고 있었으니까요.
한국이 전자제품 분야에서 일본을 추월한 것을, 조선산업에서 세계 1위를 차지한 것을, 배터리 기술에서 글로벌 리더가 된 것을, 자동차 산업에서도 어느새 일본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 모든 분야에서 한국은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해냈습니다. 그런데 왜 우주 분야만큼은 다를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동료들은 여전히 자신만만했지만 저는 점점 더 초조해졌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의 인터뷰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제가 잃어버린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열정이었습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순수한 열정. 저는 언제부터인가 그걸 잃어버렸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회의와 보고서 작성, 삭감된 예산 안에서 최소한의 성과를 내는 일. 그게 제 일상이 되어버렸으니까요. 한국의 누리호 개발 소식을 들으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혹시 이번엔 정말 다를 수도 있겠다고요. 2025년 11월, 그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와 저녁을 먹으며 무심코 TV를 켰습니다. 뉴스에서는 한국의 첫 민관 공동 제작 로켓 발사 장면이 생중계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지나칠까 했습니다. 어차피 또 실패하거나 부분적 성공이라고 포장하겠지 라고 생각하면서요. 하지만 손은 리모컨을 놓지 않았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10, 9, 8. 한국 관제센터의 긴장된 얼굴들이 화면에 비쳤습니다. 3, 2, 1 발사. 로켓이 힘차게 하늘로 솟아올랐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1단 분리 성공. 2단 점화 성공. 페어링 분리 정상. 그리고 마침내 여러 위성들이 정확한 궤도에 안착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저는 그 순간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정말 완벽한 발사였습니다. 일본이 수십 년 동안 달성하지 못한 민관 공동 안정적 발사 체계를 한국이 만들어낸 겁니다. 아나운서는 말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세계 7번째 독자 위성 발사 능력 보유국이 되었다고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저 기술력은 단순히 7위 수준이 아니라는 걸요. 민간 기업과 정부가 이렇게 완벽하게 협력해서 로켓을 쏘아 올리는 나라가 세계에 몇이나 될까요? 미국, 러시아, 중국, 그리고 이제 한국. 저는 TV 앞에서 멍하니 앉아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세계 7위 정도의 실력이 아니야. 그 이상이야. 제 가슴 한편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충격에서 채 벗어나기도 전에 더 놀라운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한국우주청에서 2028년 7차 발사 예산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 이후로는 매년 1회 이상 정례 발사 체계를 구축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저는 그 기사를 읽으면서 심장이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매년 정례 발사? 일본은 단 한 번의 발사 계획을 잡는데도 수년이 걸립니다.
예산 심의, 기술 검토, 안전성 평가, 국제 협력 논의. 그 모든 과정이 너무나 느립니다. 한번 발사하고 나면 다음 발사까지 몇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제 우주 발사를 일상적인 산업활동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제 머릿속에 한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우주를 산업으로 만들고 있다. 일본은 아직도 우주를 이벤트로 여기고 있는데. 이게 바로 차이였습니다. 한국은 우주 개발을 특별한 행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산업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민간 기업들이 참여하고 정기적으로 위성을 발사하고 우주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우리는 여전히 국가 주도의 대형 프로젝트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민간 기업들은 참여할 기회조차 제대로 얻지 못했습니다. 저는 회사 동료들에게 이 기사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무관심했습니다. 그저 한국이 조금 빨리 움직이는 것뿐이라고, 결국 우리가 더 앞서 있다고 믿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설득할 수 없었습니다. 저 자신도 인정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우리가 뒤처지고 있다는 사실을요. 몇 달 후 결정적인 뉴스가 터졌습니다. 한국이 아시아에서 자체 개발 로켓으로 가장 많은 위성을 발사한 나라가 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그 기사를 읽으면서 충격을 넘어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바로 존경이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건 순전히 실력으로 이룬 성과였습니다. 요행이 아니었습니다. 한때의 운이 아니었습니다. 체계적인 계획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민관의 완벽한 협력으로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저는 한국 기술자들의 인터뷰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매번 배우며 앞으로 나아갔다고요. 정부와 기업이 서로를 믿고 협력했으며 젊은 엔지니어들에게 과감하게 기회를 주었다고요. 저는 그들의 열정과 현실적인 목표 관리 능력에 감탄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진짜 실력으로 세계와 싸우고 있구나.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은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니라는 걸요. 어느새 한국은 선두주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시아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술을 마셨습니다. 기분이 복잡했습니다. 부러웠고 좌절스러웠지만 동시에 희망도 느꼈습니다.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같은 기술자로서 한국의 성공이 제게 무언가를 일깨워주고 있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요. 얼마 후 회사에서 뜻밖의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우주산업 트렌드 파악을 위해 한국으로 3일간 출장을 다녀오라는 겁니다. 저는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 대전으로 이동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을 방문하는 일정이 잡혀 있었습니다. 연구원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공기부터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젊은 연구원들이 활기차게 오가고 벽면에는 성공한 발사 기록들이 자랑스럽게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한국 연구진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회의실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놀라운 건 민간 스타트업과 대기업, 그리고 정부 연구소가 정말 한 팀처럼 움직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할 협력의 속도와 분위기였습니다. 각 주체가 자기 역할을 명확히 알고 서로를 신뢰하며 빠르게 의사결정을 내렸습니다. 한 젊은 연구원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실패해도 괜찮다는 문화가 있어요. 중요한 건 빨리 시도하고 빨리 배우는 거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본에서는 한 번의 실패가 커리어를 끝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너무 신중하고 결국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합니다. 다음 날 민간 우주 스타트업을 방문했습니다. 20대, 30대 젊은 엔지니어들이 자신만만하게 자신들의 비전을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5년 안에 달 착륙선을 쏘아 올릴 겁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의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일본은 이미 한국에게 배워야 할 단계에 와 있구나. 출장 마지막 날 특별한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한국 연구원들과 함께 누리호 발사 영상을 보는 자리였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발사 장면이 재생되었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로켓이 불을 뿜으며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저는 옆에 앉은 한국 엔지니어들의 손을 보았습니다. 떨리고 있었습니다. 성공한 발사 영상인데도 그들의 손은 떨렸습니다. 그만큼 그 순간이 소중했던 겁니다. 그만큼 많은 노력과 헌신이 담긴 결과였던 겁니다. 저는 그 순간 오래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젊은 시절, 일본이 처음 위성을 성공적으로 쏘아 올렸을 때의 현장을요. 그때 저도 손이 떨렸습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기술자로서의 자부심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그 감정을 잃어버렸습니다. 일상적인 업무에 치여 좌절에 무뎌지며 그저 월급을 받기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영상이 끝나고 불이 켜졌을 때 저는 눈가가 촉촉해진 걸 느꼈습니다. 한국 연구원 한 분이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단지 오랜만에 기술자의 진짜 모습을 본 것 같아서요." 그날 저녁 혼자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내가 원하던 기술자의 삶이었는데 한국에서 보고 있다니. 한국으로 돌아가기 직전 저는 함께 일했던 한국 후배 연구원에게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 기술자의 자존심이 뭔지 다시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20년간의 제 커리어, 잃어버린 열정, 그리고 한국에서 본 미래. 도쿄에 도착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책상 서랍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쓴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펜을 들고 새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단 한 줄을 적었습니다. 우주는 더 이상 일본의 것이 아니다. 한국이 개척하고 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나는 오히려 기쁘다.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경쟁국의 성공을 보고 기쁘다니요. 하지만 정말 그랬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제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아시아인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올바른 시스템과 열정만 있다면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었으니까요. 저는 처음으로 기술자로서의 희망을 다시 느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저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성공이 아시아 전체의 시야를 넓히는 계기가 될 것이라 믿으면서요. 다음 날 출근해서 저는 상사에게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한국의 민관 협력 모델을 벤치마킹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아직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도는 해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창밖을 보니 맑은 하늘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저 하늘 너머 우주를 향한 한국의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리고 저의 도전도 이제부터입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